반갑습니다. 신정욱실장입니다. 오늘은 2015년식 벤츠 S350 4MATIC이에요. 이 차량이 지금 이제 좌우 드라이브 샤프트 등속 조인트가 부트가 다 터져 가지고 소음이 나셔가지고 이제 전화 예약으로 입고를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영상 찍는 것은 간혹 운전석 쪽 그 등속 조인트 쪽에 잘 안 빠져 가지고 간혹 가다가 이제 망치질 하다가 그 깨지는 그 오일팬 그 등속 조인트가 있으면 이렇게 안에 들어가는데 여기가 깨지는 부분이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일팬 값도 한 뭐 100에서 150만 원 나오고 이것저것 하면 미션 내리고 작업하게 되면 뭐 300, 400 정도 나오는데, 요거는 진짜 정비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나중에 큰 문제가 없다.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은 이거 등속 조인트가 쩔어 있으면 안 빠진다 그러면 일단은 제가 어떻게 작업을 할지 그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한번 리프트 올려 가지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차량을 리프트에 올렸고, 이렇게 보시면 운전석, 여기 보시면 운전석 등속 조인트 그 부트가 지금 찢어져 있어 가지고 그리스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이쪽도 그렇고 빠지면서 그 유턴 할 때나 좌회전 우회전 할 때 그렇게 소음이 나시거든요. 뚜두두둑 하면서. 그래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작업을 진행을 안 해요, 저는요. 이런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등속 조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샤프트 안쪽에 이 오일팬 들어가요. 이 안쪽에 들어가는데 이게 잘 안 빠져서 여기를 망치를 치다 보면 나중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스냅 링이 하나 들어가죠. 여기가 깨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벤츠가 하도 쩔어 있어 가지고 요거는 이 킥을 이제 빼 가지고 그냥 잡아 당기면 그냥 빠지거든요. 요거 진짜 잘 알고 계셔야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제끼다가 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정비사분들 <laughs> 옛날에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시면 이거 킥플라이어 이 공간이 좁은 거 해가지고 요걸로 저는 해요. 큰 걸로 하면 그 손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조그만 거 하면 그 스냅 링 탈거할 때 무지 좋습니다. 요거 제가 림 탈거하고 등속 조인트를 한번 빼볼게요. 어떻게 쩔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제 탈거를 했거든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또 그 등속 조인트가 안 빠질 때 이 스냅링이 들어가요. 요거를 빼주고서 그 다음에 등속 조인트랑 샤프트하고 같이 통째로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아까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링이 이제 들어가는데 잘 보세요. 턱 이게 그러니까 링이 저 사이로 들어가는데 나중에 그 망치질로 그냥 때리다 보면 요 놈이 깨져버려요. 요 자체가 깨지면 보시죠. 오일팬하고 같이 연결이 돼요. 그러면 요 오일팬 작업을 하게 되면 미션 내려야 되고, 왜냐면 미션 뒤쪽에 볼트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미션 내려야 되고, 그 다음에 엔진 마운트랑 요거 멤버 다 싹 다 탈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비용도 그렇고 시간도 많이 걸리시고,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이거 보시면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원래 있던 거고, 이게 부트가 지금 찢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찢어져 있고, 요거 이제 신품 애프터 제품 들어가고, 여기에서 지금 쩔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보시면 이게 좀 깊이가 좀 깊죠. 근데 벤츠가 유난히 이게 잘 쩔어 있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등속 조인트만 요거만 빼려다가 여기를 망치를 때린단 말이에요. 분명히 때리다 보면 이게 안 빠지면서 여기 있죠. 아까 그 이쪽에 여기 링이 들어가는데 링에 들어가서 오일팬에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게 딱 깨진다. 깨지면 돈이 그 부가이 한 100에서 150 사이에서 그다음 오일 엔진오일 빠지지. 그리고서 작업 미션 내리고 이것저것 하고 그러면 300, 400원 나온단 말이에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등속 조인트 4MATIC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쯤 더 쳐다보고 쳐다보고 해서 아, 이거는 이제 위험할 수도 있구나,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요거 제가 빨리 좌우 조립을 할게요. 망치질은 이때 하는 거예요. 그 탈거한 상태에서, 껴져 있는 상태에서 하면 망가지고, 탈거한 상태에서 어차피 바꾸는 거니까 이때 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하면 돼요. 일단 조립을 하겠습니다.
망치를 탈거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요 샤프트 자체를 먼저 꼈어요. 그리고 스냅링 여기 껴주고 이 상태를 껴줘야지 잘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저거 물그리스 발라줬거든요. 그냥 뭐든지 뭐 발라주면 잘 들어가잖아요. 일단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계시니까 이렇게 발라주면 쑥 들어간다. 그리고 밀 때도 그냥 천천히 톡톡 손으로 밀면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거 조립하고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지금 다 조립을 다 하고서 이제 시운전 갔다 왔더니 괜찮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제 고객님께서 그 좌회전 우회전 하실 때 거기서 이제 뚜두두 그런 소음이 나셔가지고 보니까 타 업체에서 아마 점검을 받아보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등속 조인트 문제다. 그래서 저한테 오신 이유가 아마 안 빠지니까 저한테 오지 않았을까? 그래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거는 진짜 요거 그냥 망치질을 하시면 나중에 돼가지고 오일팬 깨진단 말이에요. 깨지면 돈이 장난 아니에요. 오일팬도 한 100에서 150 되고 엔진오일도 빠지지. 그 다음에 이제 미션도 탈거하면 미션 오일이나 뭐 이것저것 다 뭐 부품비나 공임이 셀 거 아니에요. 그러면 300, 400은 그냥 넘어가니까 요거는 정비사분들 뭐 저보다 많이 아신 분도 계시지만 아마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고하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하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제가 지인이 이제 그 동생이 이제 벤츠 서비스 센터에 있어가지고 그쪽은 다 매뉴얼상으로 다 하기 때문에 요 망치질 안 하고 그냥 통째로 그냥 빼가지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벤츠 S350 4MATIC 2015년식 등속 조인트 안 빠지는 거 그거 잘 풀어가지고 교환이 잘 됐습니다. <laughs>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